자, 올림픽대로에서 잠실 방향으로 빠질 거예요. 지금은 올림픽대로에서 팔십사 정도로 달리고 있고요. 여기서 오른쪽 방향으로 빠질 겁니다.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 후방 확인 한번 슬쩍 하고 첫 번째 점선이 나오자마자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예요. 핸들을 확 꺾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또 우측으로 한 칸 더 넘어가서 롯데월드 방향으로 우회전할 거예요. 저 전방에서 좌측에서 합류하는 차들 있죠? 신경 써야 돼요. 무조건 모두 다 양보하는 것도 양보 안 해주는 것도 아닙니다. 한 대 정도 양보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차가 들어오자마자 가속 페달을 밟으면서 앞차를 따라가야 돼요. 멍하니 있으면은 오히려 도로의 흐름에 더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저 차가 절반 정도 들어와서 저 차 꽁무니가 내 눈에 확실히 다 보이기 시작한다면 나도 가속 페달을 밟고 앞차를 따라가야 돼요. 자, 저는 첫 번째 차로에서 이렇게 우회전, 저 차 신경 쓰고, 자, 또 좌측으로 한 칸 합류할 거예요. 한 칸이 될지 두 칸이 될지 몰라요. 한번 가볼게요. 저는 계속 잠실 사거리에서 직진해서 넘어갈 거예요. 차가 많이 막히나 봐요. 그죠? 신호가 직진 신호가 들어왔는데 차량이 시원시원하게 빠지지 않습니다. 차가 막힌다는 거죠. 이럴 때 신호 정말 여러 번 확인해 주셔야지 돼요. 아무 생각 없이 신호 위반하기 딱 좋습니다. 진짜. 신호 계속 체크, 신호 계속 체크, 신호 한 번 더, 확실히 지나갈 수 있는지 한 번 더 확인, 신호 한 번 더 확인. 넘어왔죠? 자, 좌측으로 차로 변경을 해야 되나? 지금 보니까 좌측에서 우측으로 들어오는 차량들이 많아요. 그죠? 자, 신호 한 번 더 체크. 신호 한 번 더. 가스페달 살짝. 전방 차량들 많이 들어오죠? 나도 좌측으로 한 칸 들어갈까? 그냥 안 들어가도 되는데. 그대로 직진할게요. 직진해볼게요. 앞에 차 양보해주고. 자, 양보를 하면서도 브레이크가 아니라 가속 페달에서 발만 떼는 거 보셨죠? 자, 브레이크 준비. 부드럽게. 자, 전방 신호를 내 앞차를 보고 판단하지 말고 고개를 좌우측으로 살짝살짝 움직여서 내가 볼 수 있는 신호등이 있는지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내 앞차만 멍하니 보지 말고 저 신호등을 내가 먼저 판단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저 직진 신호가 언제 떨어졌고 내가 지나갈 때쯤 저 신호가 다시 끝날 수도 있겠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직진 신호 여러 번 체크해 주셔야지 됩니다. 좌측에 저 빨간불은 일, 이 차로 좌회전 전용 신호등이에요. 내 신호 확실하게 체크. 한 번 더 체크. 한 번 더. 오케이, 이제 넘어왔어요. 자, 전방 좌우측 차량들 계속 신경 써야 돼요. 이렇게 복잡한 곳에서는 좌우측 차량들 계속 신경 써야 돼요. 이렇게 막 계속 왔다 갔다 차로 변경하거든요. 그냥 내버려 두세요. 저런 차들은 계속 그냥 저러고 다니니까 저걸 내가 어떻게든 막아보겠다고 하지 말고 적당한 안전거리 지키면서 내 속도 계속 편안하게 유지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속도를 계속 유지해주는 게 정말 좋은 거예요. 자, 여기서 저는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한 칸 넘어오고 후방 확인하고 넘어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우회전 할 거예요. 자연스럽게 우회전하면서 전방에서 좌회전하는 차량이 있는지 확인, 보행자 한 번 더 확인, 보행자 신호 한 번 더 확인. 이렇게 들어와서 다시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칸만. 아, 얘네들 멈춰있다. 다시 우측으로 택시 신경 쓰고, 얼라? 또 가네? 또 좌측 깜빡이, 여기서 한 칸. 자, 여기서 비보호 좌회전 할 거예요. 비보호 좌회전은 전방에서 오는 차량이 없을 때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앞차 간다고 따라가시면 안 돼요. 내 눈으로 한 번 더 확인. 그리고 오토바이 멀리서 오고 있으니까 신경 쓸 필요 없죠. 보행자, 보행자 확인. 보행자도 이럴 때 차량을 좀 양보해주고 건너면 안 되나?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우회전하는 차는 그렇다 치지만 비보호 좌회전에서 들어오는 차량들은 이게 피하기가 난감하거든요. 왜냐면 직진하는 차량들이 오기 때문에 맞은편에서. 그래서 저럴 때는 보행자들이 운전자를 조금 더 배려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저 차는 왜 일방통행에서 기어나오지? 이상하네. 자, 여기는 일방통행이에요. 나오는 차가 있으면 안 되는 구간이라는 거죠. 자, 애기, 애기 신경 쓰고. 아, 경찰이 아주 그냥 친절해요. 애기를 보고 손도 흔들어주고. 너무 좋다. 자, 제가 먼저 지나가게 낫겠죠? 오케이. 자, 여기 바닥에 장애물 있는 곳, 좌측에 장애물 한번 체크해 보세요. 저 오토바이 앞쪽에 보면 바닥에 턱이 하나 튀어나와 있죠. 저 턱을 신경 쓰고 우측으로 최대한 왔다가 내 눈으로 확실히 확인하고 넓게 도는 거예요. 넓게. 그래야지 이 턱을 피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좌회전 할 거예요. 좌측 깜빡이 켜고, 경찰차는 역주행을 이놈의 시기가 최대한 앞으로 내가 갈 곳 확인! 그 다음 핸들링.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